네, 우리는 심양고궁을 나와서 다음은 북릉공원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선 라인에 청년대가에서 하나, 둘, 셋, 넷, 여섯 정거장입니다. 네, 북릉공원 옆에서 2번 출구로 나오면은 바로 북릉공원 왼쪽 길로 쭉 걸어가게 됩니다. 네, 여기는 북릉공원입니다. 청나라 2대 황제 홍타이지, 우리나라에게는 원수 같은 황제죠. 정묘호란에 치욕을 안겨줬던 홍타이지 무덤이 있는 소릉이 안에 있습니다. 네, 중국적인 풍경이 보입니다. 여기는 청나라 2대 황제 홍타이지 무덤인 북릉입니다. 북릉의 원래 이름은 소릉이지만 청나라의 첫 도읍지였던 선양의 북쪽에 있다고 하여 북릉 또는 북릉공원이라고 불립니다. 북릉은 1643년에 건립돼 1651년에 완공됐습니다. 홍타이지는 청나라 초대 황제 누르하치의 8번째 아들입니다.
네, 나이를 잊고 저렇게 정열적으로 춤추는 모습이 정말 보기 좋습니다. 이 할머니는 너무 정열적이네요.
북릉공원 넓기 때문에 소릉까지 셔틀을 타고 갑니다.
이런 데 들어와서 이런 거 타보면 평생 처음이야.
1인당 12위안이네요. 취.
됐어?
뭐야 이게?
MZ 세대가 최고야.
역시 희봉 최고.
아, 공무원 생활로 말미암아 책임 회피, 어?
따봉.
책임 전가, <laughs> 무사하니 복지 안동 알아?
무사 안일.
복지 안동? 딱 엎드려서 눈깔만 때록때록 굴리는 게 복지 안동이래.
그냥 엎드려서
저게 어느 나라 그렇게 생겼다?
이게
안 좋게.
내 시간 있으면 천천히 가면 사람 본다고 오는데 왜 그러냐면 산에 가면 주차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좀 양해를 해주십시오.
아이고 양해는 무슨 양해.
아유, 야, 편하고 좋다. 아니 너무
아니 이게 역시 왜 껴서 그래?
아니 저거
이거 졸라 크다.
저기 가다가 저 앞에 가면은 황모야, 저 앞에 가면은 홍타이지 동상이 있거든.
어? 어.
그걸 찍어야 돼 너.
오케이.
皇太极雕像，皇太极。
홍타이지.
야, 홍타이지 여기 신방나 황태자 홍타이지.
인조에게 그 굴욕을 안겼던 황제. 야, 이거 하나 사갖고 와야 되겠다.
야, very good.
아니 우리가 5명이 입장료 10원 냈는데 이거 1인당 10원씩 냈으면 정말 낭비가 심하다.
공원을 가로지르는 대로 좌우에는 넓은 호수가 펼쳐져 있습니다.
오케이.
정문에서 소릉 입구까지 약 5분 정도 걸리네요.
네, 여기가 청소령입니다. 세계문화유산이죠.
심양 사람들은 북릉이라고 부르지만 공식 명칭은 청소릉입니다.
네, 이게 전형적인 중국의 문 태방입니다.
참 물로 글씨 쓰는구만 저 양반은 또. 어?
어?
물로
그죠? 많어.
날아가 버린. 김신습이
여기 입구고요. 어?
여보, 14살 때.
네, 굉장히 그 유명한 태방입니다. 네, 돌로 만든 문이죠.
홍타이지 무덤 청소릉입니다.
반지야? 오케이.
근데
앞에 보이는 문은 종옥문입니다. 능으로 들어가는 좌우에는 석수들이 세워져 있습니다.
아니, 제구가 이 소릉은 뭐예요, 그러면? 이게 홍타이지 무덤이야. 일단 북릉공원이야. 이게 북쪽에 있는 능이다. 그래서 이제 북릉공원인데 이게 홍타이지의 무덤은 소릉이라고 해서 처음에 보다가 뭔가 이렇게 소가 발단 얘기인가 그게?
예, 낙타도 있고 코끼리도 있네요.
청소릉에 들어와서 처음 만나게 되는 것은 신공성덕 비정입니다. 청소릉 내에 위치한 비각인데요.
와.
이곳은 청태종 홍타이지의 업적을 기리기 위해 1688년 홍타이지의 손자인 강희제에 의해 세워졌습니다.
이야, 이건 뭐,
50톤의 돌에 만주어 한자로 1810자가 새겨져 있으며 이는 홍타이지의 생애와 업적을 기록한 내용입니다.
이야, 엄청 크다 이거. 새끼들 그 있는 거 보통 전화했을 거 아니에요.
능묘에 올라가는 좌우에 능묘를 지키는 다양한 석조물과 건축물이 존재합니다.
그거 흉장 그거 새겨야 아, 애초에 청나라에 엉깐 게 잘못이지.
이것은 망주입니다.
그럼.
청나라 애들이 다 죽여버리고 말목장 만든다 그랬어. 망주.
오른쪽에 보이는 건물은 기기방인데요. 제사에 쓰이는 각종 제기들을 세척하는 장소입니다.
看一下门票，
친구똥.
门票要门票要票的。
아, 표.
자, 여기서 사진 한 장만 박아요, 그냥.
그래, 그러자.
자.
이 융운문은 능침으로 들어가는 중요한 관문입니다. 이 문은 방성이라는 성루 형태의 건축물 앞에 위치하며 위쪽에는 3층 문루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문을 지나면 능 내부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또한 능의 네 모서리는 각루가 설치되어 있어 전체적이고 웅장하고 대칭적인 형태를 이루고 있습니다.
여기서 사진을 찍고, 이쪽으로 올라가서 이렇게 한 바퀴 돌아오자고.
등이 어떤 거야?
저 가면 보여. 그러니까 일단 저게 이제 융운전이야. 저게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왜 우리 왕릉 앞에 가면 정자각 있잖아. 해볼까?
이게 뭐라고요?
아, 그러니까 이게 그 홍타이지 무덤에 제사 지내고 하는 정전입니다.
네. 아,
융운전입니다. 중국 발음으로 뭡니까?
융운전.
롱언디엔.
롱원디엔. 예.
이상 유구의 역사 한마당이었습니다. 네, 저 죽은 황제의 무덤이지만은 이렇게 황제가 영원히 이렇게 올라갈 수 있도록 별도의 어도를 만들어 놨습니다.
뒤에 있습니다. 이따가 좀 올라가서 저기를 이렇게 반대로 유튜버니 그거 찍으시고 반대를 찍어보세요, 항상.
아, 그 뒤에? 네.
예, 융운각 안에는 각종 제기들과 위패가 보입니다.
참, 죽은 황제 옥좌까지 마련해. 여기가 오히려 저기 고궁보다 더 화려한 것 같아.
내가 경복궁보다 크겠다 이게.
예, 방성에 올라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다 봐요. 네. 아이고, 진짜 저길로.
입구 용문으로 올라갔습니다. 멀리 용운전이 보이고 좌우로 동서배루와 동서배전이 보입니다.
앞에 전각을 보고 한 바퀴 돌아봐야 됩니다. 이렇게 규모가 상당합니다. <clears throat>
오.
얘네들은 봉분은 아주 검소하더라고.
봉분이랄 게 없네.
아니, 나는 이게 옷도 없어서 이게 그냥 하나의 야산인 줄 알았어요, 그냥.
어.
그러니까.
땅속에는 얼마나 자라는지 모르지.
그렇지. 근데 뭐, 검소하니까.
네, 봉분 자체는 굉장히 그냥 조그만 동네 야산과 같은 형태입니다. 대부분의 중국 황제들의 능이 앞에 어떤 그 추모 공간은 굉장히 화려해도 능 자체는 굉장히 소박함을 볼 수 있는데요.
하고 안 왔으면 그냥 앞에서 보고 들어갔을 거 아니에요.
보성을 따라서 능 주위를 한 바퀴 천천히 걸어보겠습니다.
예, 소릉의 봉분 주위를 도는 길이 아주 아늑하고 좋네요.
아니, 이렇게 하면 몰라도 그지? 평평하게 해서 이렇게 구멍만 뚫으면 되는데.
왜 물이 들어가게 하는 거지? 물 빠지게 하는 거야?
아니, 그 습기. <laughs>
하게?
아, 여기에 물길을.
그러게 왜 이렇게 경사지게 있을까?
예, 보성과 보정은 확인할 수 있는데 황제의 실제 매장 공간은 지하에 위치해서 볼 수가 없네요. 지붕 내부에는 황제의 관과 함께 다양한 부장품이 포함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되고요. 도굴을 방지하기 위한 여러 구조 장치도 마련되어 있을 겁니다.
상징이나 뭐가 있는 거.
무덤에다 일부러 나무를 심었다.
아, 여기 있네, 여기.
피크에다가.
알았어. 예. 정상 중앙에 짜이오 식재됐다는 거지.
예. 망하지 않는 왕조가 어디 있으면 도굴되지 않는 묘가 어디 있으냐.
묘가 어디 있으며.
만주어도 적게 같으면 안 붙겠네.
그 나무를 정상에다가 그냥 딱 심어놓은 거야.
묘 앞에 있는 이 전각은 명루입니다. 명루는 능침의 중심부에
이게 무덤이 나무가 심한 거야.
그러게.
위치하며 일반적으로 황제의 위패를 모시는 공간으로 사용이 됩니다.
근데
명루 안에 있는 이 비석은 홍타이지 황제에 대한 비석입니다. 태종, 청태종이라고 적혀 있는 글씨가 보이고 있네요.
만주어, 몽고어 세 개의 문자가 있다 그러네요.
네, 우리가 지금까지 걸은 이 방성은 높이 6.15m, 남북으로 길이가 146m, 동서로 길이가 120m입니다. 성벽은 푸른 벽돌을 지어졌고, 청나라 순치제에 축조되었습니다. 이거 아주 재밌겠네요. 여건되면 한국에 하나 사고 가고 싶네요. 네, 저는 홍타이지의 무덤 탐방을 마치고 이제 셔틀을 타고 북릉공원 밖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네, 우리는 주도를 따라서 북릉공원을 나가고 있습니다. 북릉공원은 100만 평 정도의 방대한 규모인데요. 심양 시민들의 좋은 휴식 공간이 되고 있습니다.
10块钱一趟，冬天是5块钱一趟。
네, 우리는 북릉공원에서 이제 산해관으로 가기 위해서 지하철을 타고 심양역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내가 근데 너 빨리 먹지.
네, 심양역에서 G1246.
1시 50분 출발이고요. 종점은 신항타운시입니다. 거의 종점에 다가올 무렵 산해관에서 내려야 합니다.
네, 여기는 1등석입니다.